이제 물론 뭐 자본 비율이라든지 뭐 자산 건전성이라든지 뭐 감사 결과라든지 여러 가지가 받침은 돼야 되겠지만 저희 나름대로 계획해서 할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지는 시기가 이제 2년 앞으로 다가왔기 때문에 2년 후에 저희가 자율적으로 영업을 할 수 있을 때, 또 그럴 때 이제 저희가 충분히 저희가 환경이 뒷받침이 될 때 우리 나름대로 목표를 어떻게 가져갈 거냐, 또 그걸 달성하기 위해서는 어떤 인원과 어떤 뭐 전략과 뭐 이런 과정들이 필요할 거냐에 대한 거를 저희들이 이제 앞으로 2년 동안 많이 연구를 하고 목표를 세우고 실제로 실현 가능성이 있는지 이제 우리 리얼리티 체크라는 것도 해보고 뭐 이런 작업들을 앞으로 1, 2년 정도 해서 실제로 이제 환경도 많이 좋아지고 저희도 이제 그 신규 영업을, 그러니까 이제 새로 생긴 은행이라는 그 기간이 지나갔을 때 저희도 하여튼 기대가 많습니다. 준비를 잘 해서 지금보다 훨씬 더 나은 실적과 이제 성장과 뭐 이런 것들을 좀 할 수 있도록 다 뭐 이사회부터 뭐 저희 매니지먼트 팀 뭐 다 같이 노력해서 뭐 만들어내야죠. 자세한 목표는 아무래도 뭐 한 내년 후반이나 내후년쯤 돼야지 저희가 목표가 정해질 것 같아요.
뭐 하다가 좀.
이제 저희가 지금 2년이 지나면 저희 아마 자산 규모가 한 2억 한 1,000, 2천 정도 되는 걸로 저희가 돼 있을 거예요, 계획에. 그 정도 될 겁니다, 실제로. 제가 기억이 맞다면 2억 2천 정도 자산이 되고, 론은 한 1억 뭐 7, 8천 정도 되는 걸로. 예금은 한 2억 정도 되고, 자본금이 또 한 2, 3천 있으니까 늘어나서 그 정도 규모가 되는 게 아마 2년 후 정도의 저희의 그림이고, 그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계획에 의한 저희들 목표고, 이제 그 이유는 저희가 얼마든지 이제 그때 환경이나 뭐 여러 가지에 따라서 얼마든지 저희가 자율적으로 이제 계획해서 실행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때를 저희도 기대가 많습니다. 그 처음 7년, 처음에 옛날에는 이 기간이 3년이었는데 은행들이 하도 망하고 망한 은행들 보니까 생긴 지가 얼마 안 되는 은행들이 망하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de novo 은행이라는 기간을 3년에서 7년으로 늘리면서 처음에 3년 동안에 하겠다는 계획에다가 그 다음에 4년 동안 할 계획을 미리 내라. 그래서 그 승인을 받은 그런 형태의 영업만 해라. 이렇게 돼 있는 게 이제 그 de novo 기간 동안에 저희가 따라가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 계획서를 낼 때, 좀 aggressive하게 내면은 승인을 안 해줘요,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대개 계획서는 당연히 보수적으로밖에 만들 수가 없고, 보수적으로 만든 거를 일단 저희가 영업 환경이 좋아져서 바꾸려고 그러면 승인을 안 해줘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마지막 생기는 마지막 조지아에서 charter를 받은 은행인데 이제 그런 우리 은행이 이제 2년만 지나면 끝나니까 대부분 은행들이 이제 끝나가죠. 근데 그 중에 이제 몇 가지들이 있는데 우선 제일 싫어하는 게 뭐냐면 성장 비율이에요. 그래서 한 25% 이상을 성장하게 되면 과도한 성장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regulator들도 알고 저희도 알죠. 왜냐하면 이게 사이즈가 굉장히 큰 은행에서 25%는 진짜 큰 금액이고 지금 뭐 LA에 있는 은행들 보셔도 지금 성장이 25%라는 건 사실 쉽지 않습니다. 60억 불, 뭐 30억 불 이런 은행이 25% 성장한다는 어려운데 우리는 뭐 제로에서 시작했는데 거기서 25% 성장이라는 건 사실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숫자상으로 보면. 그런데 하여튼 뭐 처음에 한 2, 3년은 이제 작으니까 놔두다가 그 다음 4년은 저희가 일단 25% 이상 성장을 하게 되면 과도한 성장이다. 그래서 계획서 자체에 25%가 저희가 한 번인가 넘어간 적이 있었습니다. 4, 5, 6, 7년 중에. 그랬더니 당장 그건 승인 못하겠다. 이제 그런 식의 성장을 일단 25% 미만 하라고 이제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저희가 이제 론을 하는데 보통 이제 그 commercial real estate loan을 아무래도 저희 같은 은행들은 많이 하게 됩니다. 이제 부동산 담보대출이라고 하는 걸 많이 하는데 그 부동산 담보대출을 이제 자기 자본금의 3배 이상은 하지 마라. 물론 이제 그거는 그 regulation으로도 권고하는 그런 limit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자본의 3배 이상은 하지 마라. 그게 이제 그러나 그게 hard limit이 아니에요. soft limit이거든요. 그걸 넘어가려면 뭐 크레딧 쪽에 뭐 여러 가지 뭐 policy라든지 procedure를 잘 하면 해도 좋다 뭐 이런 게 있는데 이제 저희한테는 그거를 이제 넘지 말라 이렇게 hard limit 같이 이제 주는 거죠. 그럼 이제 저희가 우리 같은 은행에서 할 수 있는 영업 상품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큰 은행처럼 뭐 투자를 하거나 무슨 residential을 하거나 뭐 소비자 금융을 하거나 여러 가지 이런 그 프로그램을 할 수가 없고 저희 이제 작은 은행들이 할 수 있는 그 상품은 사실 정해져 있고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아무래도 많이 하는 게 이제 부동산 담보대출 같은 걸 많이 하게 되는데 투자 부동산에 대해서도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그 뭐 자본금의 몇 프로 이상 못하게 하거나 이런 건 굉장히 저희들이 어떤 성장을 하는 데 있어서 제한 요소가 될 수 있고 또 한 가지 예를 든다면은 이제 우리가 론을 할 때 지역을 굉장히 제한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세 개 카운티, 뭐 디캡, 풀턴, 그다음에 귀넷 카운티가 저희 이제 trade area, 우리 이제 주 영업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 주 영업 지역 내에서 무슨 뭐 60% 이상을 해라, 뭐 거기에 주변에 있는 주에서 또 뭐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세 카운티하고 주변 카운티 합해갖고 뭐 80% 이상을 해라, 뭐 이런 식의 제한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뭐 조지아가 아마 제가 알기로 한 160개 정도 카운티가 있는데 이 세 개 카운티하고 주변 카운티 해봐야 몇 개 안 됩니다. 거기서 우리 전체 포트폴리오에 뭐 한 80% 정도를 하라. 세 개 카운티에서 한 60% 하라. 이런 건 이제 굉장히 저희가 사실 여기서 뭐 운전해서 보통 뭐 한 1시간 이내로 가는 거는 제가 볼 때 뭐 큰 크레딧 상으로도 문제가 없는데 이제 그런 것들로 이제 저희가 굉장히 제한을 하고 그 외에도 뭐 그 알게 모르게 뭐 제한하는 게 많아요. 그런데 이제 그런 게 이제 당장 눈에 보이는 저희들로서는 성장하는데 제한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요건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그다음에 지점도 예를 들어서 뭐 ATM 하나 내는 것도 다 승인을 받아야 되고, 뭐 승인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승인이 안 난다고 보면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 그 이쪽 조지아 동남부 지역의 Federal FDIC가 사실은 여기 은행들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여기서 자체적으로 승인을 해줄 수 있는 부분인데도 자체적으로 승인을 안 하거나 못하고 전부 다 워싱턴 DC에 있는 head office에 가서 승인을 받아. 조그만 사항도. 그러니까 워싱턴 DC에서는 뭐 이 조지아 지역이 아무래도 제일 은행들이 많이 그 망한 은행 지역이기 때문에 조금만 바꾸는 것도 승인을 안 해줘요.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처음에 냈던 계획에 맞춰서 어떻게 보면 앞으로 2년은 이제 execution, 자기가 실행을 잘 하는 거에 충실을 해야 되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2년이 지나면 저희가 이제 그런 부분들이 다 풀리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훨씬 더 이제 많은 일을 뭐 계획해서 할 수가 있는데, 그러려면 이제 그때 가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뭐 자본이 있는지, 사람이 있는지, 뭐 절차는 잘 만들어놨는지, 폴리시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은 이제 특히 중요한 게 이제 사람 같아요. 그러니까 좋은 스태프를 우리가 준비를 해놓고 같이 culture라든지 여러 가지를 맞춰야지 같이 힘을 합쳐서 뛸 수가 있는데, 그게 뭐 풀렸다 그래서 바로가 안 되고, 우리가 사람하고 같이 이제 이런 코드를 맞추고 culture를 맞추고 procedure를 맞추고 하는데 1, 2년 금방 걸리거든요. 그래서 내년부터는 하여튼 저희가 제일 지금 보드에서도 그렇고 저희 매니지먼트에서도 그렇고 제일 지금 집중적으로 하여튼 하는 거는 저희가 앞으로 이제를 대비해서 얼마나 많은 좋은 스태프들을 이제 저희가 확보하고 또 그분들이 자기 능력의 최선 최대까지 이제 일을 할 수 있도록 이제 잘 트레이닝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해나가는 게 이제 저희들 최대 과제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post de novo를 위한 이제 그 staffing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이제 그 number certify 한 거예요. CFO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여태까지 CFO의 function과 처음에 이제 은행이 작을 때는 CFO라도 이제 어떻게 보면 은행 전반에 대한 뭐 골고루의 어떤 그 익스피리언스. 그러니까 우리 이제 지금 계신 프린세스 같이 이제 레귤레이터 출신 만 25년 이렇게 하는 거는 은행 전반에 대한 이제 경험이 이제 골고루 뭐 깊이라기보다는 골고루 있는 분이 어떻게 보면 적합하다 그러면, 앞으로는 이제 그런 CFO 같은 그런 전문성이 필요한 분야에 전문적인 지식이 있는 분이 더 필요로 하기 때문에 그 CFO를 이제 지금 조인하신 지 딱 2달이 채 안 돼요. 그 우리 저분이 태미 장 씨라는 분인데, 저분이 이제 BBCN, 우리나라에서, 아니 우리가 아니라 그 미국 학에서 이제 한국에 아니면 제일 큰 BBCN이라고 지금 over 6 billion.
거기에 그 저희한테 오시기 전에 컨트롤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6 billion 은행, 그 또 상장된 은행에 컨트롤러 하신 분을 저희가 이제 우리 CFO로 모셔왔습니다. 그래서 그런 쪽의 준비는 이제 참 저희로서는 굉장히 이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너무 이제 해피한 일인데, 저희로서는 사실 6 billion의 CFO 하던 분이 뭐 150 million CFO로 오시는 경우는 거의 없죠. 그래서 이제 저희가 아마 모실 수 있는 CFO로는 뭐 최고의 분을 저희가 모신 뭐 최고의 스텝이 아닌가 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한 가지 예인데, 저희가 준비라고 하는 거에 사람이 제일 중요하고, 사람이 제일 중요한 것 중에 진짜 저만한 분을 저희 같은 은행에서 모시기 정말 힘듭니다. 저도 시간 엄청 썼습니다. 이사님들도 시간 많이 쓰고 모셔오기 위해서. 금년이 이제 세전 수익으로 20, 한 8%, 27%, 27%, 8% 정도를 벌어요. 그런데 지금 이제 여러 가지 무슨 컨퍼런스 이런 데 가보시면 그게 세전이기 때문에 세후로는 이제 그 earnings per share입니다. 이제 저희도 dilution이 좀 있었는데 한 주당 지금 이제 27%, 8% 정도 이렇게 벌었는데 세후로 따지더라도 이게 earnings per share를 세후로 따져도 지금 16%, 17% 이렇게 되는데 지금 대부분의 은행들 뭐 사이즈에 따라서 조금씩 다를 수는 있겠습니다만 은행들이 보통 목표로 하는 게 세후로 8%에서 9%예요. 그러니까 지금 세전으로 한 15% 벌면 굉장히 잘했다 이렇게 평가받는 건데 저희가 지금 27% 8% 정도의 세전 수익을 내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잘하고 있다고 봐야죠. 그 다음에 자산 건전성도 저희가 지금 뭐 저희 콜 리포트 다 보셨겠지만 뭐 거의 전국에서 top이라고 봐야죠. 거의 뭐 그 무수익 여신이라고 그럽니까? 뭐 non-performing 그 에셋 같은 게 거의 없고, 예, 그다음에 30일, 90일 연체 이런 것도 거의 없고, 그렇기 때문에 뭐 자산 건전성도 저희가 뭐 전국적으로 최고라고 봐야죠. 그러니까 실제로 지금 5년 된 은행의 어떤 성적표로서는 굉장히 좋은, 좋은 성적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게 이제 과연 항상 이제 중요한 건 이걸 계속 sustain 이런 식의 발전을 계속하고 수익을 계속 내고 성장할 수 있느냐, 그게 항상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계속 우리가 앞으로도 다음 5년도 이제 이런 성장과 수익성을 계속해서 가져갈 수 있도록 자산 건전성하고 계속 이제 저희 나름대로 연구하고 뭐 상품도 개발하고 뭐 이런 이제 해야죠.
있으신가요?
리스크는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실 불확실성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불확실성이 뭐 요번 이제 그 10월 9월 말에도 일어나지만 이제 뭐 정부 뭐 닫는다든가 뭐 디폴트 상황이라든지 그런 거 이런 어떤 정치의 불확실성 이런 게 굉장히 많고 그리고 이제 또 저희들한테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게 이제 그 양적 완화를 언제 이걸 줄이겠느냐라는 게 지금 사실 뭐 큰 은행 작은 은행 할 게 없이 다 영향이 있는 거거든요. 이거를 지금 뭐 원래는 2015년부터 한다 그랬다가 뭐 14년부터 한다 그랬다가 뭐 14년 뭐 후반 중반 뭐 그러다가 또 몇 달 전에는 갑자기 뭐 금년 말부터 하겠다 그랬다가 또 금년 말은 너무 빠르다 그랬단 말인데, 이 양적 완화 지금 사실은 이제 경기가 나쁜데 그나마 뭐 괜찮다라고 느껴지는 거는 돈이 워낙 많이 풀려 있어서 괜찮은데, 이거를 이제 얼마나 빨리 걷어들일지에 따라서 사실은 경기가 채 아직 뭐 좋아지기도 전에 어떻게 보면 양적 완화를 줄이게 되면 경기가 또 다시 한번 더블 딥에 상당히 많은 딥으로 갈 수 있고 그런 것들이 굉장히 지금 불확실하죠. 근데 전체적으로는 좋아지는 건 확실해요. 뭐 이제 선행지수가 항상 주식인데 주식가 보시면은 뭐 요새 뭐 계속 뭐 데일리 브레이크 하잖아요. 뭐 그 레코드 브레이킹으로 계속 나가고 있고, 집값도 지금 뭐 조지아도 뭐 제일 늦게 오르는 조지아도 지금 뭐 아주 bottom에 비해서는 뭐 20, 30%씩은 다 오른 걸로 보이고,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은 뭐 다 느끼시겠지만 뭐 크레딧 카드도 뭐 몇 년 전에는 뭐 다 있던 것도 프리즈 하던데 요새 뭐 아마 매일 보시면은 크레딧 카드 내라는 뭐 리퀘스트가 많이 날라오는 걸 봐서는 consumer market이 이제 풀리고 있는 건 확실한데, 그런 게 이제 아까 그런 것들 혹은 뭐 요새는 이제 세계 경제가 너무 이렇게 복잡하게 얽혀 있으니까 그런 게 이제 어떤 영향을 가져올지 모르죠, 사실은 아무도. 이제 저희도 그래서 이제 장기 계획을 짜기가 사실 굉장히 어려워요. 5년, 옛날에는 뭐 5년 계획이랬는데 지금 5년 계획이라는 거 어디도 안 합니다. 되게 큰 회사들도 5년 계획을 안 해요. 저희도 보통 이제 한 3년 단위, 저희도 이제 3년인데 3년도 중간에 계속 조정해 나가야 돼요. 환경이 너무 빨리 바뀌고, 그래서 이제 그러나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저희는 이제 아까 한 2년 정도의 실행, 그 다음에 2년 실행 후에 우리가 자율성을 많이 가졌을 때 어떤 식으로 나갈 건지, 그때 환경이 어떨 것 같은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예측하면서 나름대로 이제 방향을 잡아 나가는 거죠. 저는 이제 저희 그 아마 저 지점장님 보내드렸겠지만은 요 건너편에 우리가 Reformed Church도 샀고, 이제 거기서 이 둘루스 브랜치가 이제 1년 반은 남았어요, 리스가. 그런데 이제 1, 2층 같이 했을 때는 간판이 위에 있어서 좋았는데 이제 간판도 밑으로 밖에 달 수 없고, 뭐 장소도 좁고, 그래서 이제 sublease를 저희가 구하는 대로 이쪽에다 이제 옮기면 저희 이제 소위 그 플래그십 브랜치도 이제 굉장히 번듯한 좋은 장소에 이제 건물도 좀 손을 봐서 멋있게 만들어서 하여튼 지점 그 모점도 이제 굉장히 좀 멋있게 만들고, 이제 존스크릭은 뭐 내년 한 늦어도 2, 4분기까지는 낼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고, 그 다음에 이제 1년 반만 지나면 저희가 또 원하면 언제든지 낼 수 있으니까 일단 내고, 그래서 뭐 그런 지점 늘리는 거 뭐 이런 것도 이제 계속 해야 되고, 저희 이제 technology development도 이제 계속해서 요새는 사실 또 IT 같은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IT 쪽에 저희가 이제 저희 경쟁자들보다 좀 앞서갈 수 있는 게 있나. 후발주자가 좀 뭐 사이즈라든지 네트워크 수라든지 뭐 이런 부분은 좀 이제 후발주자다 보니까 좀 늦을 수는 있지만 이제 IT는 사실 오픈이거든요. 뭐 늦었다고 어떻게 보면 늦은 데가 더 최근 거를 가지고 시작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IT는 앞서갈 수가 있고, 앞으로는 IT가 어떻게 보면은 이제 후발이라도 IT가 좋으면 훨씬 더 경쟁적으로 우리가 손님들을 서비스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이제 지금 신경 많이 쓰고 있는 부분입니다.